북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가 서해상을 지나면서 서해상에는 많은 양의 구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구름대 영향으로 현재 일부 서해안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빗방울이 점차 얼면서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으니까요. 안전에 유의를 하셔야겠고요. 오늘 전국에 구름이 다소 끼는 가운데 강원 영동 지역에는 아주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원 영동에는 건조 경보가 내려진 만큼 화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기온 어제보다 높아지겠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침엔 영하권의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춘천 영하 6도, 서울 영하 2도로 출발하겠고요. 남부지방 아침 기온도 안동 영하 6도, 대구 영하 2도까지 떨어지겠지만 한낮에는 10도 안팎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 물결은 동해상과 제주해상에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기온이 점차 더 오르면서 일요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1도, 월요일은 영상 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